아 이거 뭐?
아니, 그거 아니야.
이거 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태커플의 나래입니다. 오늘은 태림이가 지금 세차를 갔다가 지금 오고 있는 중이라고 전화를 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태림이를 이렇게 팔을 벌려, 벌려? 팔을 들고 태림이를 반겨볼 거예요. 그때 태림이는 과연 저에게 어떤 짓을 하는지 <laughs> 한번 보도록 하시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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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나래.
잘 갔다 왔어? 세차 나오고 왔어?
응, 야
아, 그 추웠지?
조금. 우와! 하, 왜? 에이! 왜? 뭐? 아, 바람이 산책! 왜? 응?
아니야.
뭐? 어?
아,
어?
아니야.
어? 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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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어떡하라고? 슈퍼맨, 슈퍼맨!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 어떡하라고?
아니.
다시. 뭐가 미쳤어,
왜 옷 안 벗겨줘? 팔을 들면 팔을 벗겨줘야지 위에를. 이렇게 막 애기도 이렇게 해서 그 옷을 벗겨주잖아.
누가 이렇게 해서 내가 옷을 벗기냐? 그래?
그래.
다시 해보자.
안 돼, 됐어, 끝났어. 넌 탈락이야.
뭘 탈락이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탈락! 바람의 상처! 바람의 상처! 탈락!
아, 뭐야, 이건 다시 다시 다시.
탈락이다.
엠지.
왜?
다시 다시 다시. 어, 뭘 껐다 켰어요? 다시 하자. 안 껐어. 다시 하자.
탈락이야, 이 멍청아. 아, 아파.
결국 태림이는 이상한 짓거리만 하셨죠.
아니, 그게 어떻게 이상한 짓거리죠?
아니, 왜 찌찌뽕을 왜 하시죠? 예?